상계 제당 좋게 총남나 장축 빠르도 당리 겹수치 닦기 채세기배 총난기 돌라 펜치륵 쌍계도 빠르쇼. 예, 지금이 2020년 1월 3일 밤 9시가 좀 넘었습니다. 제가 보드가야에서 유튜브를 찍을 생각을 안 했는데 우연히 어떤 잘못되게 반야심경 해석하는 것을 보고 어제 3탄을 찍었고요. 오늘은 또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나 더 찍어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2020년 보드가야 새해 4탄이 되겠습니다. 4탄이 뭐냐면 4탄. 그래서 오늘은 달라이라마 존자님께서 어제 보살의 37 수행품에 이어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 소작단트라의 관세음보살의 관정을 주셨습니다. 그때 비도 많이 왔고 또 맑게 개인 그 뒤에 하늘이 너무 푸르러서 굉장히 상서로웠습니다. 근데 이렇게 관음보살이신 달라이라마께서 이렇게 법을 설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중생들이 고통의 윤회에서 고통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윤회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끝도 시작도 없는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고통에서 고고, 괴고, 행고 이 삼고에 의해서 고통받는 걸 아시고 부처님의 법을 이어서 이렇게 법을 전하시는 거죠. 근데 이 윤회의 원인은 결국은 아집에서 오는 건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불교 대학을 나왔다 또는 몇 년을 절에 다녔다 하는 사람들이 가끔 보면 다음 생이 있느냐, 나는 다음 생을 못 믿겠다, 나는 안 믿는다, 이런 심지어는 이야기를 하는 누가 질문을 제가 들었는데요. 와, 저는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어떻게 불교 대학을 나왔는데 누구한테 배웠는데 다음 생을 몰라. 정말 불교가 전생에는, 아니 전생이 아니고 한국에는 불교를 안 믿는 사람도 자기가 힘든 일이 생기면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고통을 받느냐라고 말하는데, 불교 대학을 나온 요새 사람들이 전생이 있는지 다음 생이 있는지를 모르겠다, 못 믿겠다, 안 믿겠다.
정말 윤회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만두고 윤회하는 것도 믿질 않아요. 윤회에서 다음 생이 끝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어머니 아버지에 합쳐서 수정란이 되면 그 수정란에 식이 들어가서, 수정란으로는 물질 안에는 식이 없잖아요. 우리가 죽으면은 이 몸은 못 움직여요. 마음이 있어야 이 손도 움직이고 하듯이 수정란 자체는 어떤 물질적인 작용이 해서 그렇지, 실제로는 거기에 식이 들어가야 들어가면서 바로 2개, 4개, 8개, 16개, 32개로 분화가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식이 분화할 때 올챙이가 분화하는 거, 개구리, 도롱뇽, 거북이, 토끼, 고래, 원숭이, 사람으로 분화되는 것은 그 어머니의 자궁이라든가 이런 것에 의해서 또는 업식에 의해서 그 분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는 사람이 나올 때도, 사람으로 나올 때도 어떤 사람은 바보로 나오고, 어떤 사람은 키가 작게, 어떤 사람은 남자로, 여자로, 한 배에서 나와도 수많은 천차만별이 있고, 한 어머니가 아버지가 자식을 낳는데도 자식들이 다 성격이 다르고, 이런 것이 우연이라고 정말 생각하신다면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좋은데, 사람들은 너무 눈앞에만 생각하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도 전생의 업에 의해서 태어나고, 살아갈 때도 어쩌면 이게 꾸준히 몸 관리도 잘하고 식습관이라든가 음식도 조절하는 사람은 평생 건강해요. 그리고 불교식으로 말한다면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참회기도 열심히 하고 이런 사람들은 행복하죠. 더군다나 다음 생을 잘 살기 위해서 금생에 대한 집착을 최소한도로 줄이고 정말 성실하게 금생에 손해보더라도 항상 선행을 행하고 악을 짓지 않고 해서 다음 생으로 가는 건데, 아니 심지어는 다음 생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사람들은 불자도 아니죠. 불교 대학, 그건 불교 대학도 아니죠. 불자는 윤회와 인과를 굳게 믿을 뿐만이 아니고 윤회와 인과는 자인하게도 믿어요. 그 해탈의 구원자이신 부처님과 그 법을 자기 생명 에너지를 다해서 믿는 삼보에 귀의하는 힘이 있어야 불자가 되는 건데, 삼보의 귀는 그만두고 외도들도 믿는, 자인화교에서도 믿는 윤회조차도 다음 생에 태어나는 것조차도 못 믿는다면 정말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죽게 되면 우리는 바로 49재를 지내잖아요. 49재 동안, 49일 동안에 죽으면 49일 동안에 다음 생으로 태어날 그게 결정되는데, 49일 안에 돌아가신 부모나 그 영가들을 위해서 자식들이 아주 좋은 복을 쌓아주곤 하면 지장경에 나오듯이 그 사람이 또 좋은 곳에 태어나는 거죠. 왜 불자가 돼서 이런 기본적인 사실조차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인지 정말 놀라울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49재 지내고, 또 티벳에서는 그 사람이 딱 심장과 뇌가 정지하게 되면 그대로 있는데 바르도 상태로 들어가기 전에 툭담이라는 게 있어요. 툭이라는 것은 가슴을 말하고 마음을 말해요. 담이라는 것은 딱 이렇게 멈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르도 상태에 빠져나가기 전에 3일, 일주일, 보름, 3주일 이런 식으로 그 안에서 그 바르도 상태에 들어가기 직전에, 또는 바르도 수행이라고도 하나요? 그래서 그 딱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태가 끝나면 몸과 식이 분리되면서 그때부터 바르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티베트에서는 이러한 다음 생으로 전이 또는 포화라고 하거든요. 다음 생으로 태어나는 훈련을 그냥 스님들이 일반 항상 수행을 합니다. 근데 다음 생이 있는지도 모른다는 이런 사람은 뭘 가르쳐야 됩니까? 그래서 정말 불자들이 금강경, 화엄경, 뭐 반야심경 이런 거 배울 필요 없고 인과가 정확하다는 거, 다음 생은 100% 있다는 거, 지은 대로 받는다는 거, 육대윤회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 육대윤회에서 벗어나야 한다면 첫째, 인간 몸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항상 5계와 10선을 닦아야 되고, 작은 악이라도 범하지 않고 항상 작은 선이라도 버리지 않고 이런 것이 필요하고, 인색하지 않고 보시하고, 자기 편에 치우치지 말고 네 편 내 편 짓지 말고 평등하고, 5계와 10선을 잘 지키고, 어제 말했죠? 보시, 지계, 그 다음에 인욕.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어도 그것이 나의 인연, 나의 탓이 아님이 없음을 알고 어떠한 경우에도 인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외부 경계는 자기가 지은, 자기가 없는데 외부 경계가 올 수는 없잖아요. 결국은 자기가 지었으니까 오는 거야. 인욕, 보시, 지계, 인욕. 그 다음에 정진. 정진은 쉬지 않고 선행을 행하는 걸 말해요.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쉬지 않고 악을 끊어가는 행위가 정진이죠. 그 다음에 선정. 선정은 초선부터 사선, 무색계 초정부터 사정까지. 그 다음에 지혜, 공성을 깨닫는 지혜죠. 이 육바라밀에서 보시, 지계, 그 다음에 인욕, 정진, 선정, 지혜에서 육바라밀에서 계정혜를 뽑아가지고 불교는 사막이다. 특히 대승불교는 육바라밀이죠. 그래서 입태할 때나 출태할 때나 바로도 수행이라든가, 바로도가 없어집니까? 바로도가 또 태어나잖아요. 근데 불교대학에서 뭘 봐왔는데 다음 생도 없다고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왜 죽음을 준비하는 수행을, 죽음을 준비를 하는 자만이 이사 가려면 이사갈 집을 사놔야죠. 그냥 나가면 거지가 되고 길거리에서 겨울에 얼어 죽어요. 다음 생을 철저히 준비해야 되고, 다음 생을 당연히 다음 생이 있는 것이고 윤회가 있는 것이고 지은 대로 받는 것이고, 오만하면 다음 생에 바보가 되고, 나쁜 짓을 많이 하면 그 과보로 몸에 병이 많거나 수명이 짧거나 비명행사를 당하거나 끝없는 고통과 받거나 거지로 태어나거나 바보로 태어나거나 장애자로 장애를 좀 받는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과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낙태한 자가 지옥에 가지 않는다면 내가 부처가 아니다. 또 스님들은 중매를 절대로 서지 마라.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살하게 되면 자살하지 않고 받는 고통보다 자살해서 받는 고통이 10배, 100배 크다는 거죠. 자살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죽이기 때문에 그것도 살인죄에 들어가서 굉장히 큰 악한 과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생이 있니 없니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다음 생이 있다는 것은 인과가 있다는 거 너무 확실히 알아서 계율을 철저히 지키고 정말 다음 생을 철저히 준비하고 그런 수행을 놓치지 않아야 되고, 그래서 첫째로 선행을 열심히 하고, 둘째로는 이러한 모든 끝없는 윤회의 고통이 나라는 집착, 아집에서 온다는 것을 굳게 믿어서 좋은 선지식을 만나서 반드시 공성을 깨닫는 지혜를 깨달아야 되고, 지금 한국에서는 이 공성의 지혜를 깨닫는데 가장 큰 장애가 진화론, 일체가 공성의 나툼이다. 일체가 진화의 나툼이다.
진화론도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윤회 안에서 장점은 있지만 윤회에서 벗어나는 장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말 올바른 정도를 공부하시려는 불자들은 또는 전생에 불연이 있는 분들은 정말 이런 진화론적인 공성을 잘못 오해해서 수많은 생이 근본이 되는 금생을 진짜 버려버리지 말고 망치지 마시고 정말 좋은 선지식을 만나서 진화론적인 견성이 아니고 진화론적인 무아를 내가 이 다음에 한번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적인 깨침과 불교의 연기적인 무아의, 이게 진화론적인 무아가 있어요. 그 라마나 마하리시 책을 보면 진화론적인 무아가 있어요. 그러면 연기적인 무아, 부처님이 말하신 연기적인 무아와 어떻게 다른가는 바로 다음에 하겠습니다.